예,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칠일 두 시입니다. 아, 입이 얼어가지고 날씨가 오늘도 춥네요.
오늘 또 말고.
바람 불고. 저기 저기 동사무소에 뭐 좀 알아보러, 뭐 좀 신청 좀 하러 가, 갑니다.
동사무소 지가 안 된다니까 자꾸 그러네.
뭐 몇 시까지인데? 거기가 여섯 시까지 그러면 돼.
월요일날 그랬다니까 자꾸 그러네.
월요일, 아니 너는 월요일에 가. 나는, 응.
빨리 정말
나는 오늘 가야겠어. 나는 오늘 가봐 볼 일이 있으니까 가는데, 동사무소 뭐 <clears throat> 다섯 시까지, 다섯 시 반까지인가 여섯 시까지인데 뭐 바우처 난방비 때문에요. 바우처 남 바우처 에너지라고 그것 좀 신청하러 가려고 그래요. 바우처 에너지 십칠만 얼마 나왔어요. 가스비가. 가스비가 십칠만 얼마 나왔는데 할인해가지고 십일, 십 얼마인데, 그거 이제 요새 텔레비에서 에너지 바우처 그거 또 대상자들은 다 뭐 맞춰서 준다고 그래서 한번 그것 좀 신청하러 갑니다. 신청 안 하면은 안 해줘요. 다 뭐든지 자기가 신청해야 우리나라 그 뭐 저기 뭐 <clears throat> 복지 그런 거랄까? 그런 거 제도는 본인이 다 신청을 해야 해줘요. 그런 조건이야. 찾아가는 서비스라 그래갖고 찾아가서 이렇게 발굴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가서 신청을 해야, 해야 돼요. 힘들더라도. 그래서 지금 어려운 발걸음을 하고 있습니다. 날도 추운데. 그것도 한시가 급한데 자꾸 미뤄지면은, 미뤄지면 또 나중에 또 늦었다 그런다고. 늦어서 먼저 저기 한 사람께 다 나갔습니다. 그러면 땡! 그럼 끝이지 뭐. 그러니까 빨리 그 말 들었을 때 가서 신청 여부를 알아봐야죠. 신청 여부를 알아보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
얼음 다 녹았어.